여러분, 오늘 우리는 솔직함의 놀라운 힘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슬플 땐 슬프다고, 기쁠 땐 기쁘다고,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자신과 마주하는 첫걸음입니다. 진실은 당신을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 들어보셨죠? 솔직함은 우리를 억압하는 감정의 사슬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슬픔을 인정하는 것은 치유의 시작이고, 기쁨을 표현하는 것은 더 큰 행복을 불러옵니다. 감정을 숨기는 것은 마치 상처를 꽁꽁 숨겨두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일지라도 속으로는 계속 곪아가겠죠. 자, 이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혹시 주변 사람들에게 혹은 당신 자신에게조차 솔직하지 못했던 적이 있나요? 두려움, 체면, 혹은 다른 어떤 이유로 감정을 억누른 적이 있다면 오늘부터는 조금씩 용기를 내어보세요. 당신의 솔직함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이 진실된 모습을 보여줄 때 다른 사람들도 그럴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솔직함은 때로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을 극복했을 때 얻는 보상은 상상 이상입니다. 당신의 진심을 표현하세요. 당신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감정을 표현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